문재인 후보 그리고 안희정 후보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사실은 아까 임수정 앵커가 저희 대구역으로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얼마 전에 페이스북에 모든 게 준비됐고 동풍만 남았다라는 글을 올린 분이 있습니다. 바로 홍준표 지사인데요. 오늘 낮 대구 서문시장에서 대선 출마 선언을 했습니다.
네, 정치권 이야기는요. 이현종 문화일보 논설위원과 이남희 채널A 정치부 차장과 계속해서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먼저 왜 서문시장을 택했느냐 이런 논란이 있었는데 결국에 오늘 강행했네요.
그럼요.
네.
그 경남지사는 왜 대구 서문시장 가느냐 여러 가지로 얘기들이 많았는데 오늘도요, 홍준표 지사가 원래는 기자들한테 1시간 전에 배포를 했어요.
네.
근데 그 기자회견문 다 덮고 본인이 모두 애드립으로 하고 싶은 말을 하면서 출마 선언을 했는데 그러면서 했던 것이 나는 TK의 적자다. 태어나기는 경남에서 태어났지만 다 학교를 대구에서 다녔기 때문에 정말 고등학교 다니면서 서문시장을 늘 걸어 다녔다. 이렇게 강조하면서 바로 본인이 TK의 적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은 경남지사이면서도 TK 민심을 얻을 수 있는, TK와 영남을 다 잡을 수 있는 주자다. 이런 면을 이제 부각을 하면서 오늘 출마 선언을 서문시장에서 한 겁니다.
네, 홍준표 지사. 자, 서문시장에서 오늘 나의 인생의 마지막 꿈인 대통령에 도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다라고 공식적으로 대권을 선언했습니다.
네.
홍준표 지사의 이야기를 오늘 들어보시죠.
나도 당대표를 해봤는데 어떻게 당대표가 분쟁 지역에 가면서 대책 없이 가느냐. 그래서 쇼는 하는 게 아니다. 그래서 내가 그 예를 들어서 문 대표하고 만약 본선에서 붙으면 10분 안에 제압할 수 있다.
네, 10분 안에 제압할 수 있다. 이현종 의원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자신감이 워낙하네요. 네.
<laughs> 글쎄요, 10분 안에 제가 못할 것 같은데요.
네.
근데 문제는 이제 뭐 자신감의 피력이겠죠.
네.
그만큼 이제 논쟁을 붙어서 이길 자신이 있다. 특히 또 문재인 전 대표가 이제 토론에 약하기 때문에 자신의 어떤 강한 이런 발언으로 해서 좀 제압할 수 있다. 이런 뭐 자신감 표현일 텐데. 사실 이제 홍준표 전 지사 같은 경우는 뭐 대구 출신이 맞습니다. 거기서 이제 영남 중고등학교를 나왔고, 이제 학교는 이제 고려대학교를 나왔죠. 서울로 왔는데 뭐 대구에 사실 근거가 있고, 이 서문시장이라는 곳이 대구에서 가장 큰 재래시장입니다.
네.
또 워낙 역사가 오래됐고 옛날에 큰 대구장이라고 있었는데 그 대구장이 바로 서문시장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보면 저도 뭐 대구 출신입니다만은 이 서문시장이 원단도 많이 팔고, 그러니까 대구 시민들한테는 상당히 중심적인 재래시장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TK의 어떤 그 민심을 대변하는 곳이 아니냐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해서 아마 오늘 거기 가셔서 출마 선언도 하고 하셨는데, 참 여기 보면 역사적으로 많이 얽히고 설킨 인연들이 많습니다. 대구에 오는 사람들은 무조건 저 정치인들은 저기 서문시장 가서 하거든요.
네.
사실 박근혜 전 대통령을 만든 것도 바로 저 서문시장이죠.
네.
그런 면에서 보면 이제 홍준표 지사가 대구 민심을 얻기 위해서 서문시장을 갔는데, 근데 한편으로 보면 아직까지 홍준표 전 지사는 현재 대구의 어떤 TK의 적자다 이런 어떤 인식은 좀 덜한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사실 서울 지역에서 서울에서 이제 동대문에서 정치를 했고 그다음 경남지사로 내려갔지 않습니까? 사실 그동안 대구 지역의 어떤 정치와는 별로 그렇게 썩 연관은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학교만 다녔다 뿐이지. 근데 이제 와서 이제 대구 지역가 출마한다는 것, 선언한다는 것은 상당히 이제 TK 민심을 겨냥한 것인데 좀 너무 속보인 게 아닌가 저는 좀 그런 생각 들어요.
네.
왜냐하면 경남지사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경남지사면 자기가 했던 그 경남 민들한테 먼저 그런 사실을 보고하고 출마한다는 이야기를 했어야 되는데 굳이 대구까지 한 것은 상당히 정치적인 어떤 계산이 좀 포함된 그런 어떤 행위가 아닌가 보여집니다.
네.
네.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미 지금 그 홍준표 지사에 앞서서 김관용 경북지사가 이미 이제
다녀갔죠.
네.
다녀갔고 뭐 출마 선언도 하지 않았습니까?
출마 선언을 하고 다음 날 서문시장을 다녀갔고요.
네.
보면은 서문시장은 꼭 지금 자유한국당 후보들이 꼭 거쳐가야 될 어떤 지금 필수 코스로 지금 여겨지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지금 뭐 TK 의원들이 너무 이제 난처하다. 홍준표 지사와 김관용 지사 사이에서 난처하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 또 홍 지사가 TK 의원들한테 좀 전화 걸어서 만찬 좀 하자라고 했는데 이게 좀 잘 안 됐다는 이야기도 있어요.
네.
아직 그쪽 마음을 못 얻은 겁니까?
그렇죠. 이게 이제 왜냐하면 의원들이요.
네.
사실은 지역에 있으면 굉장히 그 여론에 민감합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어디서 줄을 서야 될지, 누구와 밥을 먹어야 될지, 이것 자체를 판단하는 기준은 그러니까 지역민들과 함께 항상 하니까 그 여론을 듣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러면서 본다면 홍준표 지사가 박근혜 대통령과 좀 각을 많이 세웠잖아요.
네.
예전에 보면. 그 경선에 나와서 출마했을 때도 그렇고 이번 사태 때도 보면 친박들에 대해서 양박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네.
좀 뭐 방송으로 <laughs> 그렇습니다만은 뭐 양아치 친박이라는 이런 뜻으로 해서 상당히 비난했고 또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 이제 박근혜 좀 지워야 된다.
네.
이제 뭐 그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선뜻 TK 지금 대구 경북 지역 의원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하든지 간에 양쪽 민심을 다 살펴야 돼요. 즉 박근혜 전 대통령을 지지하는 민심과 이 비판적인 민심을 다 살펴야 되는데 지금은 이 지지하는 민심이 좀 높단 말이죠.
네.
이제 거기를 살펴야 되는데 선뜻 홍준표 지사를 만나서 밥을 먹을 경우는 홍준표 계가 아니냐 이런 의심을 살 수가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좀 더 살펴봐야 될 시간적 여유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근데 어제 대구 일부 의원들과 어쨌든 만찬은 안 했고 오찬은 했다고 전해지고요.
네.
오늘 홍준표 지사 이제 출마 선언장에 자유한국당 대구지역 의원이 오긴 왔어요. 이제
네.
네.
정태옥 의원이 왔고 또 권영진 대구시장도 오기는 와서 아마 이제 이 곳의 모습을 드러냈다라는 것은 어느 정도는 이분들은 마음이 정한 걸로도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나머지 의원들은 또 지금 어느 쪽에 손을 들어줘야 될지 아마 중간에서 고민을 하고 있을 겁니다.
네, 홍준표 지사 이 대선 출마 선언과 관련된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저희 방송 시작하기 전에 바로 이 기자들과의 질의응답 내용을 하나 듣고 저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네.
네.
어떤 발언인지 들어보시겠습니다.
도청 그 흑자 빚 다 갚았던 거 아까 이야기 다 했어요. 기자 여러분들 아까 내가 JTBC 바라는 대로 없는 죄를 또다시 뒤집어 쓰게 된다면 노무현 대통령처럼 자살하는 것도 검토한다.
저는 솔직히 이제 제 귀를 조금 의심하긴 했는데 지금 저 발언이 어떻게 나오게 된 건지 좀 설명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지금 저희 현장에 가 있던 기자도 놀라서 보고해서 저도 이게 맞느냐고 거듭 되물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배경을 질의응답하면서 이제 한 언론사 기자가 자, 대법원에 아직 판단이 남아있는데 지금 성완종 그 리스트 관련된 사건이죠.
아, 맞죠?
대법원 판단이 남아있는데 지금 대선 출마를 하는 것이 적절합니까? 라는 질문이 나오자 딱 받아들이면서 나는 0.1%의 가능성도 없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만약에 그렇게 유죄라고 된다면 내가 노무현 전 대통령처럼 극단적인 선택을 하겠다. 이렇게 대답을 한 겁니다. 현장에 있던 기자들도 이게 지금 내가 맞게 들은 건가?
네.
순간 당황을 해서 지금 보고하던 기자도 당황했고 저도 이 보고를 받고 이게 맞느냐고 거듭 한번 전화를 걸어서 확인을 해봤는데요. 이 홍준표 지사가 충동적으로 이런 말을 했을까요? 아니면 아주 전략적으로 이런 답변을 했을까요? 본인은 아마도 그만큼 내가 결백하다 이런 취지의 주장을 하기 위해서 이 말을 했지만은 굉장히 또 좀 부적절한 발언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이 발언 자체가 다시 또 논란이 될 가능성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저도 참 이 귀를 의심하는데 참 일국의 대통령이 되겠다는 분이 뭐 나는 자살하겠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는 저는
네.
네.
참 들어본 적도 없고 저런 이야기를 참 할 수 있다는 것 자체도 저는 굉장히 놀랍습니다.
네.
왜냐하면 특히 우리 같은 경우는 노무현 전 대통령이 자살했던 그런 트라우마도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런 상황에서 물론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는 거는 저는 뭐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자, 근데 그런 표현을 저런 식으로 한다는 건데 홍준표 전 지사는요, 절대 어떤 말 보면 그동안 하는 말을 보면 그냥 막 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계산적인 발언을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발언이 했을 때 어떤 파문이 일 것이다라는 걸 충분히 본인이 계산을 하고 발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지금 이 이야기를 했다는 것은 제가 볼 때는 본인이 너무나 계산한 것 같아요. 즉 뭐냐면 이 상황을 이야기를 해서 뭔가 본인의 결백을 증명하고 정말 자신이 한 번도 한 푼도 받은 적이 없다. 이걸 이야기하려고 했는데 그럼 국민들이 앞으로 자살할지도 모르는 대통령을 뽑아야 됩니까? 이런 문제 따져놓고 보면 이 자질론과 관련해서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치명적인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것들 발언 자체를 한다는 것 자체가 정말 대통령이 되겠다는 분의 자질로서 더군다나 오늘 출마 선언하는 자리에서 저런 말씀을 했다는 것 자체는 굉장히 부적절한 발언이라고 봅니다.
네. 그러니까는 한마디로 지금 뭐 대세론인 문재인 전 대표나 사실 이제 친노 두 후보가 두 명이나 있잖아요. 문재인 전 대표도 있고 안희정 지사도 있고 좀 그분들과 더 각을 세워서 내가 보수의 뭐 적자다 이런 걸 좀 강조를 하려고 했나 싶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오늘도 계속 보수 우파를 일으켜 세우겠다. 일단 그 부분이 있었고요. 두 번째 발언 중에서는 아까도 저희가 싱크를 들었잖아요. 문재인 후보 만나면서 토론에서 10분 만에 제압할 수 있다. 결국 근데 지금 노무현 전 대통령까지 거론하면서 내가 지금 이 친노를 적통을 이어온 이런 야권 주자들과 내가 각을 세울 수 있다, 붙을 수 있다. 이 부분을 강조하면서 그런 발언들이 쭉 들어오긴 하지만은 이것들이 과연 보수 결집을 불러올지 지금 더 반발을 불러올지는 지켜봐야겠죠.
최근 그 여론조사에서 보면 우리가 이제 어떤 정치 지도자의 호감도와 비호감도를 조사하지 않습니까? 최근에 조사한 조사의 결과에 따르면 비호감도가 가장 높은 후보가 지금 홍준표 전 지사예요.
네.
현 지사입니다. 지사인데 왜 그러냐면 사실 홍준표 지사 같은 경우는 물론 옛날에 모래시계와 같은 그런 어떤 긍정적인 이미지도 있지만 이분이 좀 말을 이제 그냥 탁탁 뱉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게 물론 어떤 지지자들 입장에 좀 시원할 수도 있는데 사실 상적으로 생각해보면 굉장히 직설적인 이야기고 또 비유 자체가 보면 상당히 좀 적절치 않은 비유가 많지 않습니까?
네.
그런 면에서 아마 자유한국당의 지금 후보 경선이 시작이 됐잖아요. 특히 어제 같은 경우에 보면 그 경선장, 그 연설장에 보면 태극기 부대가 엄청 많이 와서 김진태 의원을 막 다 응원하고 김진태를 연호를 하고 그런 식으로 바뀌었단 말이죠. 아마 그런 면에서 본다면 홍준표 지사는 아, 김진태는 나 상대도 안 돼 이렇게 하지만 실제로 아마 본인은 상당히 지금 그것에 대해서 두려움을 많이 느꼈을 거예요. 만약 당의 분위기가 이렇게 흘러간다면 안 될 것이다. 특히 자신의 지금 대법원 상고와 관련해서 지금 관련된 것들이 자꾸 이제 의혹이 나오니까 그런 면에서 본다면 본인 이걸 한 번 종식시켜야 되겠다. 그래서 상당히 좀 무리수를 둔 발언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 물론 전 국민에게 이제 생중계되는 그런 상황도 생겼을 텐데 저 자리를 자세히 보면요.
네.
기자들과의 질의응답 자리에서 극단적 선택을 암시하는 그런 단어를 언급을 했단 말이에요. 저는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혹시 기자들 앞으로 계속 이 부분에 대해서 철저히 검증하려고 할 텐데 더 이상 얘기하지 말아라. 이런 의도가 있었던 건 아닐까요?
뭐 그런 의도가 아까도 지금 이현종 의원께서 얘기하셨잖아요. 홍준표 지사 굉장히 계산적인 발언을 <laughs> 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그만큼 결백하다는 주장을 하기 위해서 정말 부적절한 발언을 했는데 그렇다고 기자들이 계속 질문을 하지 않을까요? 저 같으면 가서 굉장히 지금 극단적인 답변한 거 어떤 대통령 후보로서 그런 발언, 극단적 선택 발언 운운한 것도 부적절하다는 지적이 나오는데 어떻게 생각하느냐.
네. 네.
이 발언을 계속 꼬리를 물고 또 기자들이 질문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참 정치인들이 기자들의 불편한 질문을 싫어하죠.
네.
근데 오바마 대통령이 퇴임하면서 뭐라 그랬습니까? 결국 그런 기자들 질문 때문에 내가 국정을 그래도 여기까지 가져올 수 있다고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 반대로 지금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는 기자들 아예 만나지도 않고 굉장히 싫어하지 않습니까? 근데 지도자라면 이 기자들의 어떤 그 질문 자체가 본인이 보면 그 상황에 대해서 기자들의 궁금증, 국민들의 궁금증을 대신 풀어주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게 한다면 기자들의 질문 자체를 싫어하고 듣기 싫어한다면 그런 스타는 지도자가 될 자격이 있을까요?
네.
저는 그런 면에서 보면 홍준표 지사도 앞으로 아마 기자들이 그 문제에 대해서 이 오늘 발언에 대해서 제가 볼 때는 지겨울 정도로 또 질문할 겁니다. 정말 진심이 뭐냐?
네. 네.
왜 이런 발언을 했느냐? 이런 문제에 대해서 당연히 물어야 되고 홍준표 지사는 대답을 해야 됩니다.
네.
자, 저희가 홍준표 지사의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는데 홍 지사의 이 발언 듣고 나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세계가 지금 전부 좌파가 몰락하고 한국 둘러싸고 있는 사람들이 전부 strongman들이에요. 적당히 타협하고 적당히 넘어가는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근데 한국에서 지도자가 좌파 정부가 탄생을 하면 이 나라가 살 길이 있습니까? 문재인 정권이나 안희정 정권으로 만약 가게 되면 그 정권 자체가 노무현 정부의 2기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홍 지사가 특히 또 황교안 권한대행 불출마로 이제 지지율이 오르니까 좀 자신감이 더 붙은 것 같긴 한데 이게 어젯밤에 보면 요새 이제 삼박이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삼성동 친박, 삼박.
네, 삼성동 친박.
네. 삼박 의원들이, 이른바 친박 의원들이 회동을 가진 사진이 포착이 됐다고 하는데 과연 이들이 홍 지사의 손을 좀 들어줄까도 궁금하고요.
근데 여기 지금 중요한 거는요.
네, 저 사진이죠.
자, 우측 상단에 보면 김진태 의원이 나옵니다. 김진태 의원이 여기 있다는 것에 주목을 해야겠죠. 바로 더팩트가 지금 어제죠. 어제 저녁 서초구 반포동의 한 일식당에 6명이 모였는데 가장 먼저 지금 뭐 삼성동 메신저라고 불린다. 뭐 일각에서는 그거 다 표현 잘못된 거라고는 하지만 조원진 의원이 가장 먼저 도착했고 뭔가 이렇게 의원들이 한 명씩 한 명씩 들어가는 모습을 지금 포착이 됐어요. 근데 조원진, 김진태, 이완영, 곽상도. 많이 들어본 이름인데 보통 친박계, 진박 의원들로 거론됐던 분들인데 이분들이 모여서 이렇게 식사를 하는 모습이 포착이 됐고 김진태 의원의 경우는 가장 늦게 들어와서 일찍 자리를 떴다고는 하는데요. 어떤 논의가 됐을지 일단은 서초구 반포동이면은 삼성동과도 그렇게 멀지 않은 곳이잖아요.
네.
근데 뭐 홍준표 지사에게 과연 힘을 실어줄지는 믿으신 게 일단 여기에 김진태 의원이 있으니까 또 이 모임이 어떤 얘기를 지금 이어가고 있는지는 또 좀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좀 이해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는데 임명진 비대위원장이 친박 지지자들로부터 자신의 신변보호 요청을 했다고 하는 그런 내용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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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려왔습니다. 이건 왜 그런 겁니까?
어제 사실 그 행사장에서 사실 임명진 위원장이 연설을 할 때 그 태극기 부대들이 상당히 이제 격렬하게 반응을 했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그에 대해서 상당히 위협을 좀 느끼신 것 같아요. 참 저게 참 지금 아마 자유한국당의 모습일 것 같은데 지금 자유한국당이 도대체 어디로 갈 것이냐. 이제 이걸 관련해서 그럼 과연 어제도 보면 대부분의 후보들이 박근혜, 박정희 전 대통령 이거 관련해서 이제 인연과 또 업적을 칭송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지금 한편으로 놓고 보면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이 당했고, 자 그러면 이 자유한국당 같은 경우는 그러면 여기서 혁신을 해서 뭔가 더 보수의 어떤 재결집이라든지 보수의 반성이라든지 이걸 통해서 뭔가 새롭게 나가야 되는데 지금 한편으로서는 자꾸 이제 예전에 친박 연대로 가야 된다 이런 이제 주장도 있지 않습니까? 지금 아까 말씀하신 6명이 다시 결집한 거는 뭐냐면 뭔가 친박들이 다시 살기 위해서는 다시 뭉쳐야 된다 이런 쪽에 하나의 기류가 있는 것이고, 반대쪽에서는 이걸 극복해야 지금 자유한국당이 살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린다 이런 쪽에 있는 것이죠. 자, 임명진 위원장 입장에서 본다면 당연히 이 친박을 극복해야지만이 자유한국당이 갈 길이 생기는데 지금 당의 움직임은 정반대로 가고 있다는 것이죠. 지금 뭐 6명이 모이고 있고 삼성동 친박 있고 저렇게 태극부대가 행사장마다 와서 저렇게 김진태를 하고 이런 상황을 보자면 상당히 우려스러운 대목, 즉 당의 방향을 둘러싸고 상당히 갈라질 수도 있는 저는 그런 가능성도 앞으로 예측해보고 싶습니다.
네.
지금 인명진 위원장 굉장히 표정이 어둡잖아요. 어제 현장인데 논지의 기자가 있었는데 생생하게 들어보니까 원래 인명진 위원장이 마지막에도 발언을 하기로 돼 있었는데 굉장히 그러니까 지도부 마무리 멘트가 있어야 되는데 저런 계속 야유, 인명진 위원장이 얘기할 때마다 야유가 쏟아졌습니다.
네.
그래서 더 이상 또 얘기를 진행할 수 없을 정도였다고 하네요.
네, 지금까지 두 분 모시고 홍준표 지사의 대선 출마 소식 그리고 자유한국당 내부 소식까지 샅샅이 저희가 살펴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